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해볼 메이크업은요, 2024년 트렌드 중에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 긱시크룩이라는 룩에 맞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이 긱시크룩은 약간 nerd 느낌이 나면서 괴짜 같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룩인데, 이게 패션 트렌드에서 좀 떠오르고 있어가지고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일단은 제가 지금 안경을 <laughs> 끼고 있기는 한데 눈이 엄청 안 좋다 보니까 굴곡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알도 이렇게 작은 거에 뿔테도 되게 가벼운 거를 이렇게 쓰고 있어서 사실 예쁜 안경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요 메이크업을 하려고 젠틀몬스터에서 알이 큰 뿔테로 하나 거금을 주고 사왔습니다. 이 안에가 이렇게 연두색으로 돼 있어서 이 케이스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 쇼핑몰에서 또 요즘 유행하는 안경을 사왔는데 무테 안경 있잖아요. 요즘 이게 또 핫하더라고요. 써봤는데 제가 <laughs> 너무 좀 할머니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이걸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긴 한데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는 메이크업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숨은 꿀템들을 한번 소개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볼까 싶거든요. 일단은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 Go go! 안경을 먼저 벗고 렌즈를 좀 껴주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투명 렌즈를 끼려고 하다가 안경을 쓸 때도 눈동자가 예뻐 보이고 싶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렌즈를 들고 왔거든요. 되게 은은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죠? 안경을 껴보면 이런 느낌? 제가 안경을 평소에 안 껴서 모르겠는데 보통은 이 안경알을 빼고 테만 쓰시나요? 아니면은 요 알까지 같이 쓰시나요? 잘 모르겠네. 베이스는 오늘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바이오던스 쿠션. 제가 이거를 동안 메이크업 했을 때 한번 썼었고 그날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3, 4시간 정도 지나고 단발 스타일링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제 피부 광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 이걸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은 전부 다 숨은 꿀템은 아니고 몇 가지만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꿀템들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 나머지는 좀 빠르게 빠르게 그냥 넘어갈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저의 숨은 꿀템입니다. 짠! 딘토의 컨실러인데요. 컬러 코렉터 컨실러 제품인데 하나는 피치 컬러고 하나는 좀 라벤더 컬러거든요. 비교적 신상이라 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최근에 써본 컬러 correcting 컨실러들 중에서는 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들이에요.
피치 컬러는 이런 식으로 다크서클이나 이런 부분에 좀 올려주시면 되고요. 색소 침착이 있는 부분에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되게 촉촉한 느낌의 그런 컨실러고요. 그냥 딱 발랐을 때 되게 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피부 표현이 좀 두꺼워질 일이 없는 이 상태에서 블렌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엄청 매트하고 텁텁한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블렌딩도 엄청 잘 돼요. 뭔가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만한 correcting 느낌? 이렇게 톤만 좀 바꿔놓고 커버를 하면은 더 효과적으로 좀 트러블 커버가 되겠죠? 그리고 이 라벤더 컬러, 노랗게 뜨는 부분이나 아니면 볼륨감 주고 싶은 부분? 저는 항상 입 밑에 여기가 좀 까매요. 그래서 전 이 부분을 항상 밝은 컨실러로 좀 많이 살려주거든요. 근데 이게 라벤더 컬러로 이렇게 하니까 훨씬 또 좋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보랏빛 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요 라벤더 요 corrector는 파데프리용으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tone up되는 느낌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노란기를 약간 잡아주면서 볼륨감 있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가 뭔가 더 훨씬 차오른 듯한 느낌? 앞볼이랑 이마도 되게 차올라 보이지 않나요? 이거 진짜 완전 꿀템. 더 홍보해주세요, 딘토분들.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파우더 조금 잡아줄 건데요. 이거는 이제 파우더 파운데이션이기는 한데 그냥 파우더용으로 사용해도 괜찮거든요. 커버력이 있는 파우더 타입이라 가지고 덜 가려진 잡티 같은 것들 가려주기 좋아요. 그냥 작은 브러쉬로 이렇게 묻혀서 좀 털어주고 가볍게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안다 어워즈에서 많이 추천을 했던 제품이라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이미 아실만한 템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메이크업 한 상태로 안경을 쓰게 되면은 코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다 안경에 묻는단 말이죠. 저는 이제 이런 키친타올 이용해서 한번 좀 닦아주는 거를 좀 좋아하는데요. 베이스는 좀 지우지 않으면서 유분감만 좀 싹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콧대 부분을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만졌을 때 베이스가 좀 많이 안 묻어나는 느낌이 드는 정도로 살짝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런 어두운 파우더를 콧대 부분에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만졌을 때 좀 보들보들한 느낌이 나는 정도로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 긱시크룩의 좀 무드를 살리기 위해서 아치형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난 안경을 꼈을 때 눈썹도 똑같이 일자로 되면은 안경이랑 눈썹이랑 붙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좀 아치형으로 그려줄 거고요. 아무래도 뿔테가 진하기 때문에 눈썹이 너무 진해지지 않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안경을 써보고 괜찮은지 봐야 돼. 좋아, 이런 느낌? 그 다음에는 쉐딩.
안경을 쓰면 약간 코가 뭉뚱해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저도 이제 코가 작은 편은 아니라 가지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서 코 끝부분을 좀 날렵하게 살려줘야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코 끝을 좀 세워주고요. 그리고 이 코끝에 이 부분도 이렇게 날렵하게 좀 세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콧대는 안경 쓰면 안 보이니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미간 쪽만 한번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눈썹 시작하는 부분, 그리고 코끝에 한번 이렇게 살짝만 끊어줄게요. 턱 부분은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평소 하던 대로 옆광대 위주로 깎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여기서 저의 숨은 꿀템 두 번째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거! 이거는 아멜리의 싱글 섀도우 제품인데요. 이 싱글 섀도우 자체는 그래도 아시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 컬러가 다양하게 있지만 그중에서도 이 컬러를 제일 많이 썼었거든요. 만능 베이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 웜하지도 않고 완전 쿨하지도 않고 피부 컬러랑 비슷하면서도 약간은 명도가 낮은 뉴트럴한 톤이어서 warm tone, cool tone 분들 다 사용해도 좋을 만한 그런 음영 베이스 컬러이고 미끄러지듯이 잘 발리거든요. 깊이감 주기 좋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할 때 한번 깔기 좋아요. 근데 이게 완전 밝은 베이스 컬러는 아니어서 명도가 살짝 낮은 메이크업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뭔가 이 눈에 crease 현상 생기고 눈에 있는 유분감도 확 잡아줘가지고 그 다음 섀도우 할 때 되게 편한 느낌? 음영 같은 거 잡기에도 좀 좋은 컬러예요. 뭔가 입술에도 음영을 잡는다면 약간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 거죠. 약간 오버립 같은 거 이렇게 잡을 때 좋을 것 같아요. 밀착력도 좋아서 이 입술에 너무 건조하게 뜨지도 않고 이렇게 착 잘 달라붙어요. 진짜 이것도 완전 꿀템. 다음 섀도우로 이제 또 숨은 꿀템 세 번째를 들고 왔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완전 화려 그 자체 2AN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저희 한국에서는 엄청 핫한 브랜드는 아닌데 일본에서 좀 되게 잘 되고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이렇게 안을 열어봤을 때 이런 식으로 변신하는 그 모양처럼 이렇게 꽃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디자인 자체는 뭔가 요즘 한국에서 많이 유행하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저는 이게 뭔가 크기도 이렇게 크고 이 거울도 되게 시원시원하게 <laughs> 달려있어서 뭔가 메이크업 할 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섀도우 자체도 되게 퀄리티가 괜찮고 다 보들보들하고 발색력도 엄청 좋고 컬러 구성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핑크빛의 이런 포인트 컬러들도 있고 핑크빛 나는 음영 컬러도 있고 진한 컬러부터 해서 또 여기 밝은 컬러, 약간 채도가 빠진 듯한 이런 음영 컬러도 있고 쉬머한 글리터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활용도 높은 팔레트를 좋아해가지고 구매해서 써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 밝은 컬러로 눈에 입체감을 살리고 싶은 부분에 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애교살 부분에 가볍게 올려주면 됩니다. 그냥 약간 프라이머 역할의 섀도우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눈 앞에도 좀 이렇게 밝히고 싶으면 살짝 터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걸로 음영 잡아줄게요. 확실히 일본에서 좀 인기 있는 제품은 이렇게 발색력이 좀 확실하고 컬러감이 바로 이렇게 잘 보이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핫한 것 같아요. 안경 쓸 때는 또 너무 섀도우 색감이 쨍하게 보이면은 과해질 것 같아서 아이라인 쪽에만 좀 이렇게 붉은 느낌이랑 음영감을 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아, 이 컬러도 되게 귀하다. 요즘 이렇게 또 예쁜 로지 브라운 같은 컬러가 잘 안 나와가지고 되게 귀해요, 뭔가. 이걸로 이제 여기 밑부분도 잡아줄게요. 이 컬러가 밑트임으로 되게 좋네요. 딱 적당한 명도감에 약간의 붉은 느낌도 있어서 울먹울먹한 도화살 같은 그런 느낌으로 표현하기 좋네요. 저희가 평소에 쓰는 섀도우처럼 이렇게 여러 번 터치해서 사용하면은 발색이 너무 빡 되고 너무 가루가 날릴 수 있거든요. 한 번 띡 터치해서 올려도 엄청 잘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 컬러로 애교살 음영만 좀 잡아줄게요. 이거는 엄청 은은한 브라운 컬러라서 애교살 음영 잡는 데에 되게 자연스러워요. 확 진하게 잡고 싶으면은 좀 어두운 컬러랑 약간 믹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가장 진한 컬러로 음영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냥 한 번 터치하고 올리면은 바로 이렇게 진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냥 아이라인 그린다고 생각하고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좀 양을 적게 해서 밑트임 부분도 살짝만 더 잡아줄게요. 이 뒤쪽이랑 제가 요즘 좋아하는 밑 앞트임. 사실 여기 있는 쉬머한 펄들을 다 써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다음에 숨은 꿀템 친구가 하나 있어가지고 사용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네요. 숨은 꿀템 네 번째, 이거 진짜 완전 완전 꿀템인데요. 짠! 토니모리의 애교빔 글리터 라이너 02 로즈 골드 컬러인데요. 아이라인처럼 생긴 글리터 라이너거든요. 요즘 이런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시중에 나온 제품들 정말 거의 다 써봤는데 다 뭔가 밍숭맹숭한 느낌? 근데 요거는 진짜 발색 완전 확실하고 반짝임 진짜 확실해가지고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애교살에 한번 올리는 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발색력 완전 확실하게 올라가요. 이거는 진짜 이런 액체 라이너 찾으셨던 분들이나
나는 고체 타입은 너무 뻑뻑해서 좀 그리기 힘들고 좀 발림성이 좀 좋은 그런 애교살 라이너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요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고 앞이랑 뒤쪽만 살짝 풀어주면 돼요. 어떻게 이런 꿀템을 숨기고 있는 거야? 왜? 더 홍보를 열심히 하란 말이에요. 진짜 제가 써본 글리터 라이너 중에 1등입니다. 1등. 자, 이제 여기서 속눈썹을 해줄 건데요. 오늘은 딱히 아이라인은 안 그릴 거고 속눈썹을 좀 살려보려고 합니다. 안경을 쓰더라도 속눈썹은 약간 좀 살려주는 게 예쁘기는 하더라고요. 가닥가닥한 느낌은 또 안경이랑은 좀 안 어울려서 오늘은 내추럴한 느낌으로 한번 속눈썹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서 또 등장하는 저의 숨은 꿀템. 이건 이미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나왔거든요. 바이유의 속눈썹입니다. 바이유에서 속눈썹이 세 가지 타입이 나왔는데 일자랑 V자, V가 두 개 붙어있는 형태가 나왔거든요. 근데 전 이 V가 두 개 붙어있는 요 속눈썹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오늘은 좀 내추럴한 게 좋을 것 같아서 일자를 쓸 건데 이렇게 밑에 엄청 얇게 밴드가 있거든요. 속눈썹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너무 촘촘히 말고 좀 간격을 좀 띄워서 듬성듬성 붙여줄게요. 그냥 이렇게 5개로 요정 속눈썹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로 조금 정리만 해줄게요. 결이 좀 상하지 않도록 그냥 가볍게 쓸어줄게요. 언더 부분도 가볍게 그냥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해줄 건데요. 오늘의 마지막 숨은 꿀템인데요. 바로 매드피치라고 하는 브랜드의 무드 믹스 크림 블러셔 1호 뉴트럴 플러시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형도 너무 포슬포슬하고 미끄러지듯이 잘 발리는 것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컬러가 너무 예뻐요. 블러셔로 했을 때도 되게 자연스럽게 예쁘고 입술이나 이런 거 올릴 때도 좀 베이스로 올리기 되게 좋아요. 이런 크림 블러셔는 바를 때 손으로 발라도 되고 퍼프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브러쉬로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는 이런 브러쉬 있잖아요. 이런 형태의 모양을 사용해주시면 크림 블러셔 바르기 좋답니다. 꾹꾹 눌러서 골고루 터치해주시고 발라주시면 됩니다. 보들보들한 느낌이 딱 올라가는데 뭔가 피부 결도 좀 좋아 보이고 광택감이 좀 돌면서 혈색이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 이거 한번 딱 블러셔 베이스로 깔아주고 어떤 컬러 올려도 다 잘 어울리고 뭔가 여기보다 여기가 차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거 진짜 숨은 꿀템입니다, 궁금이들. 만약에 요즘 뭐 유행하는 장원영님 블러셔처럼 되게 광택이 엄청 도는 그런 블러셔를 하고 싶다 하면은 촉촉한 세럼이나 크림이나 이런 걸 섞어서 발라주시면은 그런 광택감 있는 블러셔도 연출할 수 있어요. 나는 블러셔를 하면 되게 꺼져 보이고 뭔가 묘하게 텁텁해 보이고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이 블러셔 쓰시면은 광명을 찾으실 거예요. 코끝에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턱 끝에다가도 살짝 해줘도 진짜 이뻐요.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베이스 립으로도 진짜 괜찮아요.
립 베이스로 하기에는 약간 밝거든요. 근데 입술을 살짝 커버하면서 올리기가 좋아가지고 립 라인 한번 커버하고 시작하기 좋은 그런 느낌? 여기다가 이제 원하시는 립을 바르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요즘 잘 쓰고 있는 틴트 발라줄 건데요. 롬앤 틴트인데 필링 앵두라고 하는 컬러거든요. 약간 로즈빛이 도는 이런 컬러예요. 연하게 조금 블렌딩해서 발라줄게요. 쿨과 웜 사이에 있는 그런 로즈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얹었을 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오늘은 약간 warm tone, cool tone, neutral tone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안경을 한번 써볼까요? 이런 느낌? 뭔가 아이 메이크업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안경이랑도 어울리고 코도 안 커 보이게 해주고 입술에 약간의 glow하게 포인트? 그다음에 이제 머리를 좀 해볼까요? 아무래도 이 geek chic look은 가르마를 이렇게 좀 타거나 아니면은 집게머리 같은 게 좀 트레이드 마크기는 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해볼까 싶긴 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대충 나눠주고 머리를 위아래로 두 갈래로 나눠서 묶고 아래에 묶은 머리를 핀으로 고정을 해주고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집게를 찝어줄게요. 머리가 짧아서 이 정도로는 될 것 같아요. 이 머리들을 조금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두고 이 픽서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는 한두 가닥씩 빼서 조금 볼륨감을 줄게요. 여기에 제가 원래 같이 입으려고 검정색 니트도 같이 가져왔거든요. 약간 이렇게 크롭 기장의 이런 니트 입어요. 바지가 너무... 여기다가 이제 안경 쓰면 완성! 괜찮나요? 뭔가 이런 룩은 또 처음이라서 좀 어색하네요. 무테도 한번 끼워보기나 해볼까요? 나쁘지 않은데? 역시 화장의 차이였나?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geek chic look 메이크업, 안경에 좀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고요. 안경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2024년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geek chic look 도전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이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만 알고 있었던 숨은 꿀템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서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린 숨은 꿀템들도 한번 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